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민경다육입니다. 자, 수제 화분들로 꽉 채워져 있어요. 완전 공방분들 귀한 아이들 많이 많이 준비가 돼 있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죠. 자, 그러면 1번부터 얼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지금 1번부터 8번까지가 새 화분이 나와 있는데요. 자, 사이즈도 너무 좋고 깜찍하고 그 다음에 초창기 새 화분. 자, 보시면 거의 수피아 느낌이 나면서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 이게 지금 사장님께서 지금 1번부터 보시면 금액이 23,000원 돼 있잖아요. 전부 다 3만원이 넘던 그런 아이들이라고 합니다. 자, 요거는 사이즈를 종이컵이랑 비교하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1번부터 5번까지는 자, 전부 다 23,000원입니다. 자, 먼저 1번. 자, 그림 보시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새 화분이고요. 23,000원입니다. 2번 새 화분 23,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컬러도 참 빈티지한 게 예쁘죠. 자, 요게 2번이고요. 앞줄은 제가 빨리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 가격이 다 동일하니까 칼라 보시고 선택해 주시면 돼요. 3번 새 화분 요 아이도 23,000원입니다. 자, 앞에서 사이즈 보이시죠? 그 다음에 위에서도 사이즈를 보면 요 정도 사이즈 됩니다. 우리 종이컵이 일반적으로 7.5cm가 나오거든요. 그거 감안하시고 봐주세요. 3번이고요. 4번 새 화분 23,000원요. 요건 살짝 주머니 모양 같죠? 복주머니 모양. 자, 요거 핑크 4번 새 화분입니다. 5번 새 화분. 자, 여기까지가 23,000원이죠. 자, 요거는 살짝 사각이네요. 너무 깜찍하고 예쁘지 않아요? <laughs> 5번 새 화분 23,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6번, 7번, 8번 새 화분인데요. 요거 같이 보도록 할게요. 금액은 25,000원입니다. 앞에 5번까지 아이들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커졌어요. 그리고 이렇게 둥근 사각. 자, 너무 예쁘죠? 먼저 요 아이가 6번입니다. 6번 새 화분 25,000원이에요. 이게 6번이고, 그리고 7번 약간 겨자색이라고 하죠. 새 화분. 자, 7번 새 화분. 아마 요 화분 구하시기 어려울 거예요. 아마 민경다육에서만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7번 새 화분이고요. 그리고 8번 새 화분입니다. 6번, 7번, 8번 셋 다 25,000원입니다. 9번은요, 그루밍분이에요. 모양이 너무 깜찍한데. 자, 34,000원입니다. 자, 사이즈 보시고요. 빵빵한 게 모양 자체가 너무너무 귀여워요. 자, 위에서도 사이즈 보시고 9번 그루밍분 34,000원입니다. 10번은 수피아네요. 30,000원입니다. 자, 수피아도 사이즈가 좋아요. 위에서도 보시면 요거는 거의 10cm 넘어가겠네요. 자, 10번 수피아고요. 30,000원입니다.
11번 수피아분이고요. 33,000원입니다. 아, 요것도 그림이 예쁘다. 자, 얘부터는 사이즈 좀 재보도록 할게요. 자, 9.5cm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10cm. 자, 11번 수피아 33,000원입니다. 12번 수피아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사각 수피아네요. 자, 요거 사이즈 얘도 볼게요. 자, 9cm 나오고요. 그리고 높이 10cm 나옵니다. 12번 수피아 28,000원입니다. 13번 수피아 40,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속파기. 자, 이렇게 나온 화분이죠. 속파기 분이고, 자, 사이즈를 보시면 11cm, 그리고 높이가 9.5cm. 자, 13번 수피아 40,000원입니다. 14번 수피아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사이즈가 제법 큰데. 자, 이거는 사이즈가 12cm 나와요. 자, 그리고 높이가요 8cm, 그 정도 되는 수피아 14번이고요. 29,000원입니다. 15번 수피아고요. 32,000원입니다. 아, 요 컬러도 참 예쁘네요. 노란색이 진한 노란색. 자, 높이가 9.5cm, 그리고 외경으로 쟀을 때 12cm, 사이즈 제법 크죠? 15번 수피아 32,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 16번은요. M분이고요. 43,000원입니다. 캐릭터가 와, 요 라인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자, 이거는 자, 외경으로 잴게요. 외경으로 재면 10cm, 그리고 높이가요 10.5cm. 와, 너무 예쁜데? 자, M분이에요. M분. 자, 이 아이 43,000원입니다. 17번 M분 43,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사이즈 제법 크고 여인의 뒷모습 이렇게 올라가 있는 자, M분. 자, 사이즈 볼게요. 자, 외경으로 보시면 14. 엄청나게 큰 사이즈죠. 그리고 높이가 12.5 이렇게 되는 그림자 살짝 지죠. 자, 17번 M분 43,000원입니다. 자, 18번 M분이고요. 38,000원입니다. <laughs> 여기 민경다육 바로 옆에 닭장이 있어가지고 이 닭들이 지금 대낮인데도 막 울고 <laughs> 소리가 들어가죠. 자, 18번 M분. 자, 꽃이 이렇게 커다랗게 화이트 컬러에 꽃이 이렇게 커다랗게 올라가 있는 M분. 자, 38,000원이고요. 자, 얘도 사이즈를 보시면 사이즈가 이렇게 큽니다. 14가 살짝 넘어가죠. 그리고 높이가 11cm 되는 M분. 18번이죠. 38,000원입니다. 19번 M분이고요. 34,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모양이 자, 인기가 많은 모양이죠. 밑에는 사각이고 그냥 살짝 둥근 타원형처럼 올라가 있는 자, M분. 자, 사이즈는요. 자, 8.5cm 나오고요. 높이가 12cm, 19번입니다. 20번 M분요. 35,000원입니다. 와, 이것도 와, 느낌 있는데 일단 사이즈 재고 제가 들어서 볼게요. 11. 그리고 높이 11. 자, 요거는 뭐 컬러가 굉장히 은은하게 너무 예쁘죠? 자, M분입니다. M분. 자, 20번이고요. 35,000원입니다. 21번 M분. 자, 요거는 또 30,000원입니다. 가격이 진짜 착하죠? 자, 30,000원.
자, 사이즈를 보시면 자, 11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가 9.5cm, 21번 M분 30,000원입니다. 22번 M분 29,000원입니다. 자, 요거 캐릭터가 진하게 올라가 있죠. 자, 요것도 사이즈를 보시면 10.5cm, 그리고 높이가요 12cm 됩니다. 22번 M분이고요. 29,000원입니다. 23번 M분이에요. 44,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또 모양이 특이하고 요런 모양이 만들기가 참 힘들죠. 아래쪽에는 보시면 딱 사각이에요. 사각인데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둥글게 또 올라가는 완전 속파기. 자, 요거 44,000원이고요. 높이감이 있습니다. 높이가요 16cm 정도 돼요. 그리고 자, 외경으로 재면 8.5cm, 23번 M분 44,000원입니다. 24번은요. 자, M분 30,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컬러가 진한 네이비. 자, 요런 컬러고요. 자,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11cm, 높이 9cm 나옵니다. 자, 24번 요 컬러 M분입니다. 25번 M분. 자, 요거는 24번이랑 사이즈가 같아요. 근데 여기 구우면서 발생함, 여기 배수구에 약간 터짐 있죠. 심으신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얘가 28,000원에 나왔고요. 빨간색. 자, 사이즈는 거의 같습니다. 보시면 11, 요것도 높이는 9.5, 25번입니다. 26번 M분 24,000원입니다. 요것도 사이즈를 보시면 사이즈 크죠? 거의 13cm, 그리고 높이가 10.5cm. 자, 이렇게 다 판에서 이렇게 무늬를 낸 M분. 자, 요거 26번이고요. 가격이 진짜 착하죠? 24,000원입니다. 27번은요. 애플트리분이고요. 34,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모양이 굉장히 예쁜 화분. 자, 애플트리 모양 보이시나요? 자, 일단 사이즈가요. 딱 입구 쪽 사이즈가 7cm에 높이가 8.5cm 나오는데 이거는 들어서 모양 보여드릴게요. 요런 모양의 모양 자체가 굉장히 예쁜 애플트리. 27번이고요. 34,000원입니다. 28번 애플트리고요. 35,000원입니다. 땡땡이 애플트리분 토트죠. 자, 요거 사이즈 보시면 9.5가 살짝 넘어가네요. 그리고 높이는 10.5cm, 28번 애플트리 35,000원입니다. 29번 자, 새화분입니다. 새화분도 자, 요 사이즈, 요 모양이 참 예쁘죠. 어떤 다육이로 올려놔도 소화를 너무너무 잘하는 새화분이에요. 자, 요거 사이즈 볼게요. 보시면 11cm 나오고 높이가 9.5cm. 자, 요 새화분 28,000원입니다. 30번요. 자, 휴공방 나왔습니다. 휴분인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자, 보시면 이렇게 속파기로 이런 모양으로 생긴 휴분 90,000원입니다. 자, 외경으로 잴게요. 14cm 나오죠. 그리고 높이는요 12.5cm. 자, 휴공방 30번 90,000원입니다. 31번은 담쟁이분이고요. 43,000원입니다.
담쟁이 요것도 참 인기가 많아요. 자, 요거는 바깥쪽으로 이렇게 재면 10cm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 12 정도. 담쟁이 43,000원입니다. 32번은 토토미예요. 65,000원이고요. 토토미 중에서 모양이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멋있어요. 아, 닭이 진짜 많이 온다, 그죠? <laughs> 자, 토토미분 65,000원. 자, 사이즈는 외경으로 이렇게 재면은 거의 7.5에서 8cm 그 정도 되고, 높이가요 9.5cm 되는 토토미 32번입니다. 33번은 홍쌤분입니다. 홍쌤분 귀하죠. 자, 14만원이고요. 모양을 보세요. 요런 모양이에요. 자, 홍쌤분. 자, 요거는 위쪽에 입구 쪽에 사이즈를 재면은 9cm, 그리고 높이가요 10cm 되는데, 자, 이렇게 모양 보시면 여기가 사이즈가 제법 넓죠. 거의 13, 14 정도 됩니다. 자, 33번입니다. 34번 홍쌤분. 자, 요것도 14만원입니다. 모양이 굉장히 예뻐요. 자, 사이즈 이것도 9cm, 그리고 높이는 10cm. 홍쌤분 34번 14만원입니다. 35번. 자, 휴분이네요. 휴분. 자, 이것도 완전 속파기로 사각 속파기예요. 금액은 11만 5천원입니다. 자, 사이즈는 외경으로 잽니다. 8cm, 그리고 높이는 13. 자, 휴분 11만 5천원입니다. 36번 휴분이고요. 98,000원입니다. 아, 요거는 그림이 너무나 예쁘게 다 그려져 있어요. 완전 작품 수채화처럼. 여기도 보시면 이런 느낌이죠. 자, 휴분이고요. 98,000원. 자, 외경으로 잽니다. 9cm, 높이가요 9.5cm, 36번입니다. 37번은 다온분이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얘는 사이즈가 9.5cm 정도 되고요. 높이도 9.5cm. 자, 여기 무슨 컬러라 해야 되지? 진한 그린색. 그런 컬러인데, 자, 컬러도 예쁘고 다온분 25,000원입니다. 다음 38번하고 39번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호정분입니다. 호정분 신상이 나왔어요. 자, 화분이 처음에 보고 처음 보는 화분이라서 예쁘다 하면서 어디 거예요 했더니 호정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자, 요거는 각 금액이 74,000원입니다. 먼저 왼쪽 거부터 볼게요. 자, 둥근 사각으로 해서 와, 배수구가 엄청 커다랗게 빠졌어요. 이거는 사이즈가 12, 그다음 높이가요 7.5에서 8 정도. 자, 호정분. 자, 신상입니다. 신상. 자, 요 칼라가 38번이고요. 그리고 39번. 칼라가 둘 다 예뻐요. 자, 이것도 사이즈는 동일하겠죠. 자, 보시면 얘도 12.5.
높이 7.5에서 8. 자, 39번 호정분 74,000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 같이 보니까 너무 예쁘죠? 자, 40번 자, 휴분입니다. 94,000원이에요. 자, 요거는 마름모꼴이네요. 마름모. 자, 요거는 요렇게 잴까요? 자, 이렇게 재면 거의 11cm 외경으로, 그다음 높이가 10.5cm. 자, 휴분 40번이고요. 자, 94,000원입니다. 41번은 올리브분입니다. 20,000원이에요. 자, 올리브 요것도 모양이 특이하고 예쁘잖아요. 자, 올리브. 그래서도 보시고, 자, 이렇게 사이즈를 재면 7cm에 그다음 높이는 12cm. 41번 올리브분 20,000원입니다. 42번 그루밍입니다. 그루밍 하트가 뻥뻥 박혀져 있는, 자, 요거는 23,000원이고요. 요것도 살짝 투톤이에요. 핑크에서 화이트로 이렇게 올라가는 이렇게 그라데이션 된 그루밍이고 컬러가, 자, 사이즈는 9.5cm입니다. 그리고 높이는 10cm. 자, 42번 그루밍 23,000원입니다. 43번은요, 태연분이에요. 53,000원입니다. 자, 태연분도 금액대 꽤 나가는 아이인데, 자, 요게 오늘 53,000원에 나왔죠. 자, 요거 사이즈 요래 재면은 11.5cm, 그리고 요거 인형까지가 높이가 13 정도 됩니다. 43번이고요. 53,000원입니다. 44번은 지오공방이에요. 65,000원입니다. 자, 사이즈가 이렇게 큰 지오공방. 지오공방 참 화려하고 예쁘죠. 얘가 이거 돌고래죠. 돌고래. 자, 뒤에까지도 그림이 이렇게 다 올라가 있는 지오공방. 자, 사이즈 재봅니다. 사이즈가요, 12가 살짝 넘어갑니다. 그리고 높이도 12, 44번입니다. 45번 지오공방 60,000원입니다. 이것도 둥근 사이즈 중에서 사이즈가 큰 아이. 자, 이거는 사이즈가 얘도 13.5, 14 이렇게 되거든요. 그리고 높이가 10.5cm. 자, 지오 화려하고 예쁘죠? 45번입니다. 46번 수피아고요. 53,000원입니다. 자, 수피아 중에서도 요 주물럭 요 라인이 참 인기가 많잖아요. 거기다 얘는 또 투톤 라인입니다. 금액은 53,000원. 자, 사이즈 보겠습니다. 사이즈가요 9.5cm, 그리고 높이는 11.5cm. 46번 수피아 53,000원입니다. 47번은 덮밥분이고요. 와, 가격이 진짜 착하게 나왔구나. 28,000원입니다. 이렇게 그림이 다 이렇게 다 그려진 화이트 색상 덮팥이고요. 자, 요거는 딱 입구 사이즈가 9.5, 이렇게 외경으로 재면 11.5, 높이가요 10cm 되는 덮팥분 47번 28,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48번하고 49번은 같이 볼게요. 자, 둘 다 해윤분입니다. 금액이 각 38,000원. 자, 자전거인데, 자, 지금 빨간 자전거 얘가 48번이죠. 그리고 노란 자전거 <laughs> 목이 잠깐 당겨서 노란 자전거가 38,000원, 49번이죠. 자, 두 개 이렇게 놔둬도 참 예쁘죠.
자, 먼저 사이즈 두 개 동일하니까 하나만 잴게요. 자, 9cm 살짝 넘어갑니다. 그리고 높이는 11.5 정도 되는 회원분. 자, 48번, 49번 각 48,000원입니다. 자, 오늘은 민경다육에서요, 또 수제 공방 화분들을 만나봤습니다. 자, 소장하기도 딱 좋고, 구하기 만나기 힘든 그런 화분들이 꽤 많았었죠. 자, 보시고 이런 게 또 없으니까 <laughs> 마음에 드시는 찜 하셔가지고 얼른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